원방학습지-6페이지-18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직선 y는 x 플러스 k는 기울기가 1인 요런 직선이지요. 기울기 1인 직선인데 움직이는 거 이렇게 왔다 갔다. 자, 요 원은 중심이 마이너스 1,0 반지름 1, 요 원이고요. 중심이 1,1 반지름 1, 요 원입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이 직선이 왔다 갔다 하면서 각각의 원들과 만났다 안 만났다 하겠죠. 그래서 각각의 교점의 개수를 A 그리고 B라고 했어요. 자, 요곳의 교점의 개수를 A개, 얘는 교점이 B개 이랬어요. 그래서 요 두 개의 개수를 합쳐서 3이 되는, 이렇게 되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런데 우리 한번 해봅시다. 우리 원과 직선의 교점이란 요 A는 제일 작으면 0이고 가장 크면 2예요. 그리고 요 B도 0에서 2 사이 값이죠. 그래서 더해서 3이 되는 이런 경우는 첫 번째, 자, A, B가 A가 1이고 B가 2든지, 두 번째 A가 2고 B가 1이 되겠죠. 그럼 이제 A가 1이고 B가 2인 요런 경우 한번 봅시다. 그러면 요 원이랑은 접하고, 근데 접하는 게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, 여기처럼 이 원과 교점이 두 개가 되려면 여기서 이렇게 접해야 되겠죠. 요 경우. 그래서 얘가 지금 첫 번째 경우예요. 그럼 요 경우에 대해서 한번 먼저 봅시다. 그럼 먼저 우리는 요 직선이 y는 자, x 플러스 k라는 요 직선이 여기는 이 원과 접해야 되겠어요. 접하려면 d랑 r이 같아야 되지요. 지금의 이 r은 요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얼마냐면 1이지요. 그리고 여기서의 d는 요 원의 중심 마이너스 1,0과 지금 이 직선 움직이는 직선 x 빼기 y 플러스 k는 0, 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d니까 루트에 2분의 마이너스 1, 0 없고 k 요거의 절대값이니까 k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이에요. 요것이 이제 1이 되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럼 여기서 k 마이너스 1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어서 k는 1 플러스 루트 2이거나 1 마이너스 루트 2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이 조건에 맞는 k 값은, 이 그림에서 k 값은 직선의 y절편으로 표가 나죠. 그래서 우리가 접하는 것이 여기랑 여기랑 여긴데 지금 우리는 이 경우를 원하기 때문에 k 값이 양수가 아닌 음수에 해당하는 얘가 이제 우리가 원하는 답이겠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 더해서 3 되는 것 중에서 이 원이랑은 교점이 2개, 요 원이랑 교점 1개 되는 우리 그림은 요 그림이 되겠어요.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 1개, 이렇게 2개니까 이 두 번째 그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면 이 원과 접하는 선 중에서 교점 2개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역시 D와 R이 같아야 되고 요 원의 반지름도 1이니까 우리 요 D 값을 구해보면 요 원의 중심인 1,1과 움직이는 직선 x 빼기 y 플러스 k는 0 요 상태에서 d를 한번 계산해보면 되겠죠. 루트 2분의 1, 1 없어지고 k 절대값 c 1 되라 라는 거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예요. 그럼 이제 루트 2와 마이너스 루트 2 중에서 지금 우리가 접하는 것은 여기도 있고 요 원과 접하는 것은 여기도 있지만 지금 우리가 원하는 상태는 이거고 이때의 이 k 값은 양수인 거죠. 그래서 얘가 아니고 얘예요. 그래서 답은 자, 1 마이너스 루트 2와 여기는 루트 2를 더하면 1이 되겠죠.